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수험생분께서 이제 경시생이신데 신강한 선생님의 OS 문제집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질문 주셨습니다. 근데 각 강사님들 이제 선호하는 학생분들이 강사님들 선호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어떤 강사님의 OS 문제집은 어떻다 이렇게 조언 드리기보다는 OS 문제집에 관련된 어떤 활용법이나 평소 제가 이제 수험생들을 오랫동안 관리하면서 느낀 점을 좀 한번 같이 한번 공유해 볼게요. 우선 첫 번째는 우리가 OS 문제집이라고 하면요, 단원별 문제집에 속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444학습법에서는 선단계에서 단원별 문제집을 풀 때 각 과목별로 단원별로 OS 문제집을 풀거나 아니면 단원별 모의고사를 풀기를 추천합니다. 근데 제가 강조하는 거는 이런 문제집은요, 그래도 과목별로 어느 정도 기반이 있는 단계에서 풀어야지 약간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런 문제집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서 단권화 작업과 그리고 과목별로 단원별 기출을 3회독 정도 하시고 나서 그러면 이제 과목별 기반이 잡히거든요. 그래서 과목별 기반이 잡힌다는 건 어떤 개념이냐면 적어도 그 과목에 대해서 수험생분들이 이 정도는 알아야겠죠. 각 단원별 목차별로 실제 기출 출제 범위가 어떻게 되며, 그리고 우리가 기출을 만약에 분석한다 했을 때 본문, 선지, 해설에서 중요 포인트랑 키워드가 무엇인지 알아야지 실제 시험장 갔을 때 우리가 정오 판단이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출제자 입장에서 그래도 틀린 선지라고 하면은 한정, 그래서 오답 패턴이 어떻게 되는지를 아는 단계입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시험장 갔을 때 백점방지용 킬러 문제를 못 푼 문제 나온다 하더라도 선지 소거법을 통해서 푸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실력이 됐을 때 저는 OS 문제집이나 단원별 모의고사를 풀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소방 공무원 선생님들을 제가 이제 관리를 하거나 아니면 평상시에 상담을 해보면요, 기본서 한번 보고 갑자기 OS 문제집 들어가려고 하거나, 왜냐면 소방 공무원 강사님들 중에서는 기출 들어가기 전에 일단 OS 문제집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학생분들마다 좀 다른 게, 사실 OS 문제집을 풀 수 있는 수험생과 풀 수 없는 수험생으로 나뉩니다. 뭐 OS 문제집에 빨리 들어가도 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이미 과목별로 기반이 있는 학생들. 뭐 대표적인 게 바로 재시생이죠.
재시생분들은 이전에 기본서나 기출을 특정 과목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아는 게 있다? 뭐 그런 학생들은 푸는 거 나쁘지 않아요. 뭐 비슷한 질문으로 이런 거 있죠. 뭐 기본서 공부할 때 날개 문제 다 풀어야 되냐? 아니면 강사님이 기본서를 공부할 때 관련된 기출을 풀어보라. 아니면 학원 다니시는 분들은 학원에서 매일매일 프린트를 자료를 주는데 강사님 이거 꼭 하라고 한다, 기본서 단계에서. 다 똑같은 질문인데 사실 초시생분들은 요거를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초시생분들은 아직 기본서도 안 끝났고 기출도 안 끝났기 때문에 각 과목별로 기반도 없을 뿐더러 뭐가 중요한지도 몰라요. 아는 것도 없고. 그런 단계에서 풀지도 못하는데 푸는 걸로 시간을 낭비하면은 다른 과목을 공부하기 병행하는데 상당히 시간이 낭비될 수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정작 중요한 3단계 문제풀이 단계를 늦게 들어가거나 시간이 부족한 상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OX 문제집을 풀 수 없는 수험생들은 대다수가 다 초시생이에요. 그리고 과목별 기반이 없는 수험생. 자, 이런 수험생들은 저는 그래도 이론 과정 끝내고 단원별 기출을 좀 분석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문제풀이 단계로서 OX 문제집을 뒤에서 풀면 좋을 것 같아요. 경찰, 소방 수험생들이 좀 초반에 좀 약간 시행착오할 수 있는 게 학원에 있는 커리를 그대로 따라가려고 해요. 근데 문제는 그 학원에 있는 커리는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는 커리가 아니라 재시생분들이 합격할 수 있는 커리입니다. 그래서 문제풀이를 아직 못하는 분들은 좀 뒤에서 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아마 불안해 하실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럼 모든 OX 문제집은 다 뒤에서 해야 되냐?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공무원 직렬에서는요, 한국사라는 과목이 있어요. 한국사는 상당히 시험이 평이해졌어요. 그러면 뭐 문동규 선생님 뭐 해치청년 교재가 있어요. 이것도 단원별로 OX 문제집이거든요. 기출 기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국사는 다른 과목에 비해서 좀 그래도 쉬운 난이도예요. 이런 교재들은 나쁘진 않아요. 내가 해치청 들어가가지고 실제 단원별 기출 들어가기 전에 한번 해치청으로 간단하게 OX 문제집 통해서 이 단원에서 이런 게 중요하구나, 이런 체크용은 나쁘지 않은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경찰과 소방은요, 뭐죠? 쉬운 과목이 없다는 거예요. 이쪽은 거의 전공 과목이나 법 과목 기반이라는 거죠. 마치 공무원에서 예를 들면 행정법 같은 거, 소방분들 절실하게 좀 느끼실 거예요. 행정법은 매년 늦게 나와. 그리고 아직 진도도 많이 못 나왔어. 다른 과목에 비해서 왠지 내가 지금 너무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 그게 당연하거든요. 행정법 자체가 진도가 워낙 강의도 늦게 나오고 법 과목 어렵고요. 근데 그런 과목을 과연 OX 문제를 풀 수 있을까?
그리고 사실 OS 문제집이 가장 문제가 뭐냐면 해설이 자세하면 좋아요. 근데 대다수의 OS는 해설이 자세하지가 않죠. 어느 정도 안다는 전제하에 옆에 해설이 되게 조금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초시생분들이 좀 풀어도 틀고 나서 해설을 보려고 하면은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기반이 있는 학생들은 괜찮아. 근데 기반이 없는 학생들은 OS 문제집에서 늘 항상 이런 고민을 한다는 거죠. 오히려 차라리 나중에 단원별 모의고사는 괜찮아요. 단원별 모의고사는 그나마 해설이 좀 잘 나와 있거든요. 공무원에서도 행정법 과목은 초반에 어려워요. 이론 과정, 기초과정 어려워. 근데 뭐 써니 선생님이나 단원별 모의고사 문제집이 단원별 기출에 기반해가지고 단원별로 모의고사 만들어놨는데 그게 기출과 많이 겹쳐가지고 모의고사 풀면 그래도 좀 이제는 좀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효과는 있어요. 근데 대다수의 경찰과 소방은 과목이 어려운데 그거에 비해서 OS 문제집이 해설이 상당히 빈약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과목별 기반이 있는 학생을 추천하지만 기반이 없는 학생들은 뒤에서 해도 되고, 뭐 반드시 해야 되냐? 꼭 그건 아니에요. 단원별 모의고사를 푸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출 기반이 있는지 없는지를 좀 나누셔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OS 문제집을 사야 한다 그러면 이미지 검색을 꼭 해주세요. 그래서 해설이 자세한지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설이 자세해야지 여러분들이 독학으로 공부하기 참 좋다. 이런 질문도 많이 해요. 선생님, 인강은 모든 과정을 다 들어야 하나요? 그건 아니거든요. 단기 합격하려면요, 인강은 여러분들이 필수 과정만 들으면 돼요. 제가 봤을 때는 기본서랑 기출까지는 필수고, 법 과목에 한해서 뭐 최신 판례 특강이나 여러 가지 뭐 법 개정 특강 이 정도는 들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걸 제외한 나머지 문제풀이는 여러분들이 인강을 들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 왜냐면 문제풀이 과정은 기반이 있다는 전제하면 만약 모르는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해설을 보면 되고, 해설이 빈약해요? 그러면 기본서 단권화를 한 교재를 보면 되는 거고, 그래도 이해가 안 돼? 그러면 챗GPT를 활용해서 질의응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풀이 과정까지는 인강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근데 강사님들은 보라고 하죠. 그러면 이제 수업 기간이 늘어난다. 자, 그래서 OS 문제집을 여러분들이 구매하거나 할 때는 저는 해설이 좀 잘 나온 교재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리고 OS 문제집 활용법. 여러분들이 기반이 있다는 전제하에 OS 문제집을 푼다고 할게요. 그러면 강사로서는 첫 번째, 단원별로 되어 있으니까 단원별로 중요 포인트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아, 내가 이론서에서 기출을 공부했을 때 이 단원에서는 이런 게 이런 게 중요했는데, 아, OS 문제 풀어보니까 확실하게 아, 이 부분이 좀 잘 나오는구나. 근데 여기서 유의할 점이 OS 문제집은요, 기출 기반으로 해야 합니다. 기출 기반 문제집만 추천해요. 선생님, 소방 공무원 강사분들 중에서요, 기출 기반이 아니라 본인이 만든 문제집이 있는데요. 그러면 질이 약간 떨어지거나 강사님의 주관적 생각이 들어가거나 아직 기출 기반이 제대로 안 잡힌 학생들은 기출 기반으로 된 OS 문제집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단원별로 중요 포인트를 체크할 수 있고요. 또 단원별 문제집 풀다 보면 이거는 뭐 OS 문제집뿐만 아니라 단원별 모의고사 마찬가지인데 틀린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단원별로 어디가 약한지를 약점 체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출제 범위, 중요 포인트, 키워드, 한정, 요거를 다시 기본서에 단권화에 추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OS 문제집은 당장 중요하지 않다. 그리고 소방직렬 같은 경우는 OS 문제집이 이상하게 단원별 기출 들어가기 전에 딱 들어가요. 근데 그거는 학원 입장에서 1년 과정을 채우기 위해서 넣었다는 생각이 약간 좀 많이 듭니다. 그리고 선생님, OS 문제집은 반드시 필수입니까? 아니면 위에 뭐 날개 문제, 기본서 날개 문제 이런 거 다 필수냐? 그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차피 여러분들이 단원별 기출을 공부하잖아요. 그러면 OS 문제집이 만약에 기출 기반이라고 하면은 단원별 기출을 많이 겹치잖아요. 올해 단원 기출은 해설에도 더 잘 나왔죠. 그래서 반드시 필수는 아니다. 필요한 학생들만 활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수험생들이 약간 좀 유의할 점이 뭐냐면 너무 학원 커리를 믿고 그대로 따라가려고 하지 마세요. 학원 커리는 합격할 수 있는 커리가 아닙니다. 뭐 경찰을 예를 들자면 경찰 같은 경우도 1년에 시험이 2번이란 말이죠. 근데 문제는 6개월에 한 번씩이면 괜찮아. 그나마. 그게 아니라 뭐 3월달에 한 번 보고 8월달에 한 번 보고. 그러니까 경찰 학원들의 문제점 뭐냐면 인간이 꼬여요, 완전히. <laughs> 그나마 8월달에 끝나고 내년 3월달에 준비하신 분들은 시간적 여유가 좀 있습니다. 아니 근데 3월에 시작해가지고 8월에 끝내야 하거나 그러면은 이제 약간 시간이 부족해요. 그래서 학원 커리는 강사님들이 그냥 쭉 늘어놓고 적중만 시키면 되는 거야. 그래서 경찰 소방의 특징이 뭐냐면 모든 지역적으로 다 노나 그리고 다 하라고 해요. 그러면 학생들은 그걸 소화를 못한단 말이죠. 시험 끝나면 강사님들이 이렇게 말해요. 제 교재에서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들 시험 못 보면 이렇게 말해요. 니들 공부법이 잘못됐다. <laughs> 가스라이팅 상당히 많이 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학원 커리는 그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필요한 과정만 인강을 활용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분석과 해독과 적용을 하고 약점 체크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본인 실력이 됩니다. 많은 수험생들이 학원 커리를 아니면 강사님의 인강을 열심히 들으면 합격하겠지, 이런 막연한 희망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가능하면 누가 합격을 못하겠어요. 상대평가인데. 그래서 이런 걸 약간 좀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